리그가 완전히 막바지로 가고 있기 때문에 강등과 승격 경쟁이 굉장히 좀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가장 먼저 K리그1의 Final B 하위 스플릿의 강등 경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예.
Final A는 에겐 리그,
<laughs>
Final B는 진정한 상남자들의 테토 리그다.
예, 예.
예, 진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 열렸었던 35라운드 경기들만 봐도 특히 그 수원FC와 대구의 경기는 진짜 미친 경기였었죠.
제가 약간 졸면서 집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그 카우치에 <laughs> 누워가지고 졸면서 보다가 에드가가 그 뚝배기 한 번을 보여주는 순간 진짜 문자 그대로 툭 하고 튀어 올라서 예, 그 찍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네. 아니 그 전에 카이오 퇴장에다가 또 루안이 골망을 흔들었는데 오프사이드로 취소가 됐고, 그런 상황에서 마지막 추가 시간에 에드가의 직각 헤더 딱.
예, 예, 예. 골 취소됐죠. 예, 예, 예. 아니, 사실 저희가 제가 처음에 이 스앤플에 왔을 때 그 핸드볼 판정 막 이런 거 얘기하면서 아니 어떻게 선수가 뛸 때 이렇게 차렷 자세를 하고 뛰느냐, 영차 이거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에드가가 그걸 했어요.
영차. 에드가 혹여나 VAR로 취소되는 가능성마저 완전히 내가 지워버리겠다.
그냥 요렇게 붙이고 뛰던데? 예.
그랬는데도 정말 정확한 타점으로 팀에게 동점을 선사했고, 그날 졌다고 하면은 이제 대구는 다이렉트 강등이 거의 뭐 99%로 가는 상황이었었는데 그거를 이제 비기면서 아직은 희망을 살려놨습니다.
네. 댓글창에 차세대 배터리님이 커피 뿌듯하시는데 서호정 기자님께 커피를 선물을 하신, 저를 통해서 커피를 선물을 하신 저, 예.
저 한 3년, 4년 만에 빨대 커피, 플라스틱 빨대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른 거에 놀라는 게 아니라 저 스타벅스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쓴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시더라고요.
네.
예, 여튼 예.
스타벅스 제정신 차렸구나 이제.
<laughs> 울산 팬의 뇌물이었습니다. 예, 울산 잘 부탁드린다 그러면서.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뚜너뚜님도 졸면서 보다가 에드가 헤딩 듣고 깼다고. 예, 저랑 똑같으시군요. 예, 누워갖고 지금 저도 보고 있다가 에드가 선수가 또 차력쇼를 보여주는 그 경기를, 기적의 현장을 또 봤었는데, 자, 이제 이번 주가 사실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네.
순위표를 보면은 광주가 일단 생존을 확정을 지어놨습니다. 산술적으로 모든 가능성을 다 제거를 하면서 광주가 확정을 지어놨고, 이제 안양, 울산, 수원FC, 제주 그리고 대구의 순서인데요. 안양이 울산을 이기면서 울산이 수원FC와 승점 2점 차가 됐고, 제주와 대구는 지금 6점 차입니다.
네. 이번 주말에 일단 울산과 수원FC가 격돌을 하죠.
끝장 승부.
제가 가거든요.
멸망전.
네, 저는 사실 이 중계방송 배정을 받았을 때 36라운드 경기까지 좀 미리 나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울산 수원FC를 받았을 때 약간 좀 심심하겠는데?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는데? 라는 생각을 저 혼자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하지만 일정 담당자는 소준이, 너가 뭘 알아?
<laughs>
나는 K리그 일정 담당자는 미래를 보는 유리구슬이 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
아, 예.
저 사람이 절묘하게 일정을 참 잘 맞추는 직원이 있어요.
아, 그래서 승점 2점 차로 붙어있는 두 팀의 경기이기 때문에 사실 이 경기에서 지는 쪽은 진짜로 굉장히 급해지는,
타격이 엄청나죠. 그러니까 울산 입장에서는 잔류 가능성을 높이려면 이 경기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주중에 열렸었던 비셀고베와의 원정 경기 때 그 18명?
예, 그런, 네,
19명만 내려갔죠.
많이 안 갔죠.
예, 그러니까 원래 엔트리에는 11명 플러스 12명, 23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인원보다도 적은 숫자만 갔습니다. 그리고 아예 원정에 데려가지 않은 선수가 김영권, 조현우, 고승범, 뭐 루빅손, 뭐 에릭, 그리고 엄원상, 뭐 이런 이제 선수들을 아예 두고 갔었어요.
네.
예. 그렇게 한 결과가 이제 또 0대1 패배로 이어졌지만 어쨌든 울산은 지금 안양전 패하면서 리그 잔류 부분에서 굉장히 좀 빨간불이 켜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원FC와의 경기에 올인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네. 자, 아뚜나뚜님, 작년에 추가 시간에 에드가 선수한테 2골 먹혀봐서 정말 무섭습니다. 네, 역시.
에드가 선수는 K리그 역대 최고의 뚝배기 아닌가요?
그런, 예.
그렇죠. 그 전에가 이제 뭐 김신우, 그 앞에가 뭐 우성용?
김신욱, 뭐 우성용, 뭐 이런 선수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우성용 선수 그렇게 막 헤더 잘했다는 저는 생각 안 하지만 뭐 이제 그런 이제 유형의 선수들이 쭉 있는데 에드가는 거의 예전 볼튼 시절에 케빈 데이비스를 연상시킬 정도의 대갈사비가 아닌가.
예, 예, 예. 그 정도입니까? 예. 대가사비.
예, 대갈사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에드가 선수의 활약상에 대해서 이렇게 또 감명을 받은 사람들이 여기서 모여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뭐 에드가 얘기는 좀 잠시 후에 하기로 하고요. 어쨌거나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수원FC전이 굉장히 좀 중요해졌다.
예, 그래도 이제 고베전이 전반전은 완전히 울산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시즌 접어버리고 싶은 그런 퍼포먼스였는데 후반전에 이동경 말컹 나오면서 예, 말컹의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상대 수비수들을 휩쓸고 들어가는 그 몸빵 플레이 보면서 아, 이거 약간 좀 희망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문제는 뭐냐?
네, 예.
수원FC는 기다렸던 에이스 윌리안이 이 울산전에 맞춰서 돌아왔고 오늘 지금 수원FC가 저녁에 울산으로 갔거든요.
윌리안이 갔습니다.
네. 아니, 별다른 부상 선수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수원FC가.
황재윤 선수도 돌아왔어요.
예.
네, 황재윤 선수가 그때 이제 제주와의 경기 때 굉장히 큰 부상을 입었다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생각보다 큰 부상이 아니었고 돌아와서 역시 황재윤 선수도 제가 알기로 울산 원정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수원 40님이 에릭 부상이라던데 점점 하면서 이렇게 또 적어주셨네요.
네, 저는 모릅니다.
예. <laughs> 내일 뭐 아니면 모레 이런 좀 시간이 지나면은 부상 여부가 맞는지 아닌지는 뭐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노상래 감독이 말을 하겠죠.
예, 예. 이렇게 일단 강등권 벼락 매치가 일요일 날 울산과 수원FC 경기가 또 준비가 돼 있고, 직접 맞부딪히지는 않지만 서로의 경기 결과를 굉장히 좀 신경을 쓰면서 각자 승점 석점을 따야 하는 팀들이 제주와 대구가 되겠습니다. 각자 홈에서 안양 그리고 광주와 상대를 하거든요.
네. 제주 같은 경우에는 안양의 도전이 상당히 부담스럽죠. 안양도 왜냐하면은 아직 승격을 확정 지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제주 원정에서 마무리를 짓겠다, 매조 짓겠다라는 각오로 어제 내려갔거든요.
네.
제주로. 이틀 전에 내려갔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구단도 선수단을 적극 지원을 해줬고, 제주는 그래도 이제 반가운 부분이 뭐냐? 지금 김정수 감독 대행 체제에서 공격의 가정이 굉장히 좋아요. 기대 득점값이 거의 김학범 감독 시절보다 한 골이 올라갔습니다.
네.
그 정도로 찬스를 많이 만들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찬스 대비 득점이 되게 들쭉날쭉. 예, 유리 조나탄이 터지는 날은 그게 되는데 안 터지는 날은 좀 애매해진 순간이고 남태희 선수한테만 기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죠. 제주는 이제 내일 안양과의 경기 때 김동준 선수가 징계를 마치고 돌아옵니다.
드디어.
예, 김동준 선수가 4경기 동안에 어떤 그 책임감 그런 것을 이제 안양전 때 다 보여줄지도 봐야 되겠고, 예, 안양은 뭐 울산전에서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죠.
아, 벌써 4경기가 됐네요, 이미. 예.
지금 김정현 선수가 나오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가람 선수가 중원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역시 에드가의 후계자라고 할 수 있는 모따, 예, 모따의 뚝배기가 이날 유리 조나탄 대 모따 중 누구가 진뚝배기인가, 예, 진또배기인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조직력이라든가 수비의 완성도 면에서는 원정팀 안양이 조금 더 우위다라고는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못다. 네. 예, 제주와 대구가 지금 승점이 6점 차기 때문에 남아있는 경기의 수를 생각을 한다면 만약에 제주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대구도 똑같이 승리를 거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승점 6점 차가 유지가 되지 않으면은 산술적인 가능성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대구 입장에서도 광주를 상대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제 대구 팬들 기대를 갖는 부분은, 야, 광주 우리 달빛 동맹이잖아.
니네 코리아컵 해야 되잖아.
너네 승격 확정했잖아. 코리아컵도 해야 되잖아. 살려줘 제발.
<laughs>
그러고 있는데 문제는 뭐 이제 광주가 문제가 아니라 대구는 세징야와 에드가의 컨디션이 문제죠.
그러니까요. 사실 전 경기도 수원FC전도 뛰면 안 되는 상태에서 이제 뛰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이미 많이 밝혀진 상태고, 네.
세징야 선수는 허리에 지금 통증을 없애주는 주사를 맞으면서 출전을 강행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죠.
네. 그런 만큼 이번 경기에서 과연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도 굉장히 좀 불투명한 상황인 것 같고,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은 좀 많이 남아있는 일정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도박을 많이 걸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좀 어렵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들리고 있는데 저는 이미 수원FC전 때도 어려운데 저 선수가 선발 나와가지고 풀타임을 뛰었기 때문에 세징야 선수가 어떻게든 좀 출전을 할 수 있는 준비는 하지 않을까.
네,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네.
선발이 아니더라도 명단에 들어와가지고 뭐 김병수 감독의 멱살 잡고서라도 감독 나는 뛰어야 되겠어요라고 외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일단은 조금 뭐 경기 당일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장수영 님이 제주는 김승섭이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듯합니다. 예, 김승섭 선수가 분명히 돌아와가지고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난 경기는 복귀전에서 공격 포인트는 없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워낙에 또 컨디션이 좋으니까 남아있는 경기들에서 분명히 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자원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이널 B의 이야기를 다 해봤고, 파이널 B 이야기에 약간 좀 묻힌 감이 있습니다만 파이널 A에서도 여전히 경쟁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의 티켓을 놓고 계속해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승부들이 펼쳐지고 있거든요.
네, 일단 대전이 4연승에 성공하면서 약 3개월 만에 2위 자리를 탈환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지금 대전이 아시아 무대에 나갈 수 있는 2003년이었나요? 대전 시티즌 시절 그때 이제 전년도 FA컵 우승자 챔피언 자격으로 챔피언스리그에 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태존이었죠. 태존.
예, T였죠.
예, 태존.
D가 아니고 DCFC가 아니고 그때는 TCFC였습니다.
예. T였습니다. 예, 예.
그 시절 이후로 그러면은 내년이니까 23년 만에 아시아 무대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대전이 잡아놓고 있는 상황이고, 대전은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흐름이 이미 타서 앞으로 쭉 나간다고 보여지는데, 그렇다면은 지금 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치러지고 있는 25, 26 시즌에 ACL 엘리트라든가 ACL2 우승을 K리그 팀이 하지 못한다면은 그 조건을 본다고 하면은 지금 4위도 ACL 엘리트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네.
전북이 우승할 시.
그렇게 될 경우에.
네.
네.
그런 상황이고 또 뭐 5위도 지금 ACL2 가능성이 광주가 우승을 못할 경우에 또 나와 있으니까.
물론 이거는 이제 올 시즌에 진행이 되고 있는 ACL 엘리트 그리고 ACL2에서 K리그 팀이 우승을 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이널 A에서는 아직 어느 팀도 포기할 단계는 무엇도 없다.
네.
예. 오히려 지금 전북이 지금 파이널 라운드 두 경기에서는 결과도 그렇고 경기력도 그렇고 좀 우승을 조기에 확정 지어서 그런지 약간 좀 떨어져 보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대전은 지금 황선홍 감독이 이미 5연승에 대한 도전 의지를 선포를 했고 지금 전북이 홈에서 우승 잔치를 벌이지만 승점은 우리가 가져가겠다라는 각오로 지금 전주로 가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일요일 날 그러니까 내일 전북과 대전의 경기 그리고 김천과 강원의 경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일요일에는 포항과 서울의 경기, 기성용 선수가 있는 포항에 다시 서울이 찾아가게 됐네요. 그리고 울산과 수원FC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포항과 서울의 경기 지난번 이제 상암에서 열렸었던 33라운드였었죠. 그때 그 구단 영상에 나오는데 박태하 감독이 여러분 나는 우리 성룡이 다 알잖아. 나는 오늘 성룡에게 승리를 주고 싶다. <laughs> 그 말, 그게 구단 영상으로 다 나가가지고 굉장히 보면서 와, 포항 팬들은 뽕이 차겠지만 또 서울 팬들은 또 화딱지가 나겠구나 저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지금 포항이 어제 열렸던 템피니스와의 ACL2 경기에서 오베르단을 잃었습니다.
예. 정확하게 부상 부위가 어디랍니까?
아킬레스건입니다.
아하.
아킬레스건이고 오늘 이제 제가 취재한 바로는 다행히 이제 완전 파열, 뭐 이제 인대 재건술까지는 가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라서 다행이긴 하지만 어쨌든 아킬레스건은 뭐 손상이라도 좀 상당히 복귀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마 시즌 아웃은 당연한 거고요. 동계훈련도 이제 오베르단 선수가 제 컨디션을 소화하기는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2023년에도 사실 완델손이랑 같이 그 시즌 말미에 시즌 아웃이 됐던 그 기억이 나는데 2년 만에.
그때 무릎이었었죠.
예, 예. 근데 완델손 선수는 언제 오는 겁니까?
예. 완델손 선수는 지금 몸을 만들고 있고 올리고 있는데 그냥 구단 내부적으로 그 포지션에서 다른 선수들이 지금 뭐 경기를 뛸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굳이 무리해서 지금 완델손을 복귀시키지 말고 충분히 동계훈련 소화시키고 하고 난 다음에 다음 시즌을 준비하자라고 방향을 바꾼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냥 1년 통으로 쉬고.
예, 원래 목표는 11월에 복귀 예정이었었죠.
그러니까요. 원래는 올 시즌 내에는 복귀를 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이제 차일피일 좀 미뤄지다 보니까 예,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K리그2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K리그2는 한 경기가 덜 남았습니다. 이제 딱 두 경기가 남았는데 여전히 3위부터 8위까지는 다 플레이오프의 가능성이 수학적으로 남아있습니다.
네, 36라운드에서는 인천이 우승을 확정하면서 다이렉트 승격에 성공을 했고 37라운드에서는 수원이 이제 2위를 확정 지으면서 승강 플레이오프에 직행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나머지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한 자리를 놓고 3위, 4위, 5위가 역순을 펼치게 되는 K리그 또 플레이오프로 가기 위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난 주말 37라운드에서 부천이 승리하면서 지금 앞서 나가게 됐고 전남과 서울 이랜드가 주춤하면서 지금 부천하고 격차가 벌어지는 동시에 성남의 추격을 허용하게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경쟁 구도는 이제 4, 5, 6위에 포진되어 있는 전남, 서울 이랜드, 성남이 두 자리를 놓고 경쟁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7위 부산도 그리고 8위 김포까지 아직은 희박하지만 산술적으로 가능성은 남아있긴 합니다.
네, 4점 차이, 5점 차이니까 남아있는 두 경기에서 전승을 하고 나머지 위에 있는 팀들이 좀 미끄러져 주기를 기다려야 하는 부산과 김포가 될 텐데요. 다만 이제 말씀하신 대로 6위 성남 이 추격자의 분위기가 시즌 말미에 굉장히 좀 불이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네, 성남이 지금 3연승에 성공을 했고 일단은 역시 이런 시점에서 승점을 딸 때는 단단한 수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수비가 단단하면은 사실 성남은 한 골 승부로도 승점을 가지고 올 수가 있으니까.
이게 전경준 감독의 전형적인 축구죠, 사실은. 예.
네, 지난 전남과의 경기에서도 결국 이제 그런 면모들이 발휘가 되면서 2대 0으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는데 오히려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에는 기세가 굉장히 좋았었는데 경남 원정에서 비기는 바람에 예, 분위기로는 서울 이랜드가 3위를 차지할 수도 있겠는데라는 흐름까지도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 서울 이랜드가 살짝 미끄러진 상황이고 전남은 올 시즌 내내 지금 팀의 발목을 잡고 있는 수비 불안이 계속 중요한 시점에 지뢰처럼 터지고 있습니다.
0대 0이었죠. 예. 네, 홈 경기에서 성남을 상대로 0대2로 패배를 당하면서 승점을 쌓는데 실패를 했었던 전남이 되겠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남아있는 팀들의 순위 경쟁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다가오는 경기들 일정 한번 보여주시죠. 자, 우승을 확정지은 인천을 상대로 전남이 홈에서 경기를 치르고요. 화성과 경남, 그리고 부산과 충남아산, 천안시티와 성남이 경기를 각각 치릅니다.
네, 지금 저기서는 이제 전남, 부산, 성남의 일정이 중요한 것 같은데 전남 입장에서는 그래도 인천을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인천이 부상자라든가 혹은 이제 경고 누적으로 빠지는 선수들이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인천도 지금 우승 확정 뒤에는 약간 윤정환 감독이 선수들에게 휴식을 주고 있고 오히려 제르소 같은 선수는 지금 도움망을 올리기 위해서 세트피스 킥을 막 구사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이 전남 입장에서는 인천 1위 팀이지만 한번 승점 3점에 도전해 봐야 되겠다는 동기부여가 있을 것 같고요. 부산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2연승 하고 나서 다른 팀들의 결과를 봐야 되는 상황이어서 충남 아산 상대로 최선을 다해야 되고 성남이 이제 천안을 상대하기 때문에 성남 4연승 가겠다 싶지만 올 시즌 천안은 어마무시한 고춧가루 부대입니다.
그렇죠.
저 팀이 지금 상위권 팀들의 발목을 무지하게 걸어 넘어뜨렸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기지는 못하더라도 비긴다는 <laughs> 방식으로 계속 이제 상위권 팀들이 갈 길을 막았던 천안이기 때문에 성남도 천안을 상대로 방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이렇게 토요일에 일정들이 준비가 돼 있고 다음날 일요일 일정도 한번 볼까요? 충북 청주와 서울 이랜드, 그리고 안산과 수원, 김포와 부천입니다. 김포와 부천 경기가 역시 좀 피가 튀길 것 같네요.
네, 김포 입장에서는 실낱 같은 희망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고, 부천 같은 경우에는 저 경기 승리하면 이제는 3위 확정이거든요. 그래서 이영민 감독과 고정운 감독, 김포 신도시에 사는 두 분의 어떤 치열한 지역 대결. 그리고 이제 충북 청주하고 서울 이랜드 경기에서 초점을 맞출 부분, 일단 서울 이랜드도 이겨야 되지만 충북 청주가 이제 지난 경기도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10경기 무득점에 K리그 역대 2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네. 몇 경기째죠, 이게? 역대 1위는 어딥니까?
상주 상무인데요. 근데 상주 상무가 15경기 연속 무득점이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상주 상무는 당시 자동 강등에 대해서 반발을 하면서 프로축구 연맹과 갈등을 빚었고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 14경기를 거부를 하면서, 그러니까 사실은 무득점을 한 경기는 한 경기밖에 없어요. 그 뒤 14경기는 모두 0대2 패배로 몰수패 처리됐기 때문에 그래서 15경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경기를 치르고 가장 많이 득점을 하지 못한 팀은 충북 청주입니다.
예.
900분 동안
900분 동안.
15시간 동안 축구를 해도 득점을 못한 팀.
와, 이거 뭐 이건 진짜 약간 팬들은 약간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은 그런 시간일 것 같은데요. 청주 팬들은.
그러니까 충북 청주 팬들, 서포터즈들이 저는 되게 양반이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울트라스 NNN이잖아요. 거기가 예, 울트라스인데
울트라스지만 하지만 clean supporting을 항상 하시고, 뭐 충북 청주 같은 경우에는
천안 팬들은 좀 생각이 다를 것 같은데요. 그거는.
충북 청주는
<laughs> 천안 팬들은 약간 생각이 다를 겁니다.
저는 그랬어요. 항상 이제 충북 청주 경기 홈 경기를 가면은 결과가 안 좋아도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했는데 이 10경기 연속 무득점에는, 그리고 무승에는 드디어 인내심에 좀 이제 깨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양반도 욕 나올 것 같아. 예.
팬들도 조금 이제 지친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뭐 이미 플레이오프는 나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만 제가 참 싫어하는 표현이긴 한데 그래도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남아있는 경기들에선 좀 득점을 하면서 팬들을 좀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